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최근 비트코인을 포함한 crypto market이 예상치 못한 급락세를 보이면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불안한 마음으로 차트를 지켜보고 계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하지만 단순히 가격의 등락에만 매몰되기보다는 그 이면에서 거대 자본들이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마주한 이 공포가 과연 끝일지 아니면 새로운 기회의 시작일지를 냉철하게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표면적으로는 공포에 질려 있는데 데이터상으로는 기관과 고래들이 매집을 위한 강력한 신호탄을 쏘아 올리고 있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는데요. 예, 단순히 숫자가 오르내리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왜 지금 이 시점에 대규모 자금들이 거래소로 유입되고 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파헤쳐 봐야 합니다. 현재 시장은 미 연준의 통화 정책과 더불어 이 트럼프 정부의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 가능성 등 다양한 거시경제적 변수들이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상황입니다. 가격은 하락하고 있지만 거래소로 유입되는 자금의 규모나 주요 금융기관들의 전망치를 살펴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상승 동력이 수면 아래에서 응축되고 있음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여러 지표는 여러분이 투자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강력한 논리적 근거가 될 겁니다. 네, 먼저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핵심 데이터의 경우는 아르테미스의 이 최신 지표입니다. 최근 7일 동안 중앙화 거래소로 유입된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가 무려 120억 달러, 한화로 무려 17조 5천억 원을 기록했다라는 점에 우리 집중해야 하는데요. 이는 시장이 크게 하락한 이후에 자금 유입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고래들이 현재 가격대를 매우 매력적인 매수 시점으로 판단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단순한 개인들의 투심과는 정반대로 거대 자본은 이미 실탄을 장전하고 시장의 바닥을 훑을 준비를 마쳤다라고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의 유입은 비단 중앙화 거래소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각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순유입 2위를 차지한 DeFi 섹터에도 약 2조 원에 달하는 자금이 흘러 들어갔는데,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단순히 현금화에 그치지 않고 on-chain 생태계 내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 가격 하락을 기회로 삼아 레버리지를 활용하거나 수익 창출형 프로토콜에 자금을 예치하는 움직임은 시장의 펀더멘탈이 여전히 견고하다라는 방증입니다. 결국 지금의 하락은 고래들에게 있어서 아주 훌륭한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를 형성해준 셈입니다. 이 제도권 금융의 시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파격적이고 과감합니다. 2조 5천억 달러 규모의 자산 운용 규모를 자랑하는 글로벌 금융 거인이죠. 이 시티뱅크가 비트코인이 2026년까지, 즉 올해까지 이 18만 9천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을 하는 이 공식적으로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현재 가격 대비 2배 이상의 상승을 예고하는 수치죠. 이 전통 금융사들이 비트코인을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장기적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매우 높게 평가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단기적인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거대한 금융 사이클의 흐름 속에서 비트코인의 우상향 가능성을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이 미국 시장 내에서의 강력한 현물 수요 또한 객관적인 데이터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수가 최근 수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이는 미국 기관 투자자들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라는 강력한 방증입니다. 네, 이제 미국 기반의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서 타 거래소보다 비싼 가격에 거래가 이루어진다라는 것, 그만큼 미국 내 거대 자본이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 서두르고 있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프리미엄의 폭발은 보통 시장의 강력한 반등이나 대세 상승의 전조 현상으로 해석되곤 합니다. 예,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의 상승 이면에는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두 가지 큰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3조 달러 이상의 기관 자본을 잠금 해제할 수 있는 가상자산 관련 법안을 앞두고 은행들이 선제적으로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을 가능성입니다. 두 번째, 현재 트럼프 정부가 추진 중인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을 위해 정부 차원의 매입이 이미 시작되었을 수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만약 정부 차원의 매입이 사실로 드러난다라면 이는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될 겁니다. 네, 거시경제 환경 또한 가상자산 시장에 매우 우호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 9시 미 연준은 535억 달러 규모의 유동성 공급 계획 중 이 최대 규모인 83억 달러를 시장에 직접 주입할 예정입니다. 이 유동성 공급은 자산 가격 상승에 가장 강력한 역할을 하죠. 특히 변동성이 큰 이 crypto market은 이러한 유동성 확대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Fed가 돈을 풀기 시작한다라는 것은 시장의 하방 경직성을 확보하고 이 반등의 모멘텀을 제공하는 핵심적인 요소가 될 겁니다. 이 시장의 사이클을 분석하는 관점에서도 아주 흥미로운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4년 주기설은 이제 끝났다라는 비판도 일부 존재하는데 실제 차트를 정밀히 분석해보면 변동성의 폭과 주기가 더욱 정교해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현재 비트코인은 스텔스 사이클의 바닥을 지나서 새로운 상승 국면으로 진입하려는 패턴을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르다라는 말이 단순한 희망 회로가 아니라 이 기관 자금의 유입과 제도적 안착이라는 실질적인 변화가 동반된 새로운 사이클의 시작임을 우리가 인지를 해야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 급락 과정에서 가장 논란이 되었던 부분의 경우는 블랙록의 현물 ETF인 IBIT의 옵션 거래량 폭증인데요. 지난 5일 옵션 거래량이 233만 계약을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갱신했는데 이는 가상자산 현물 가격의 옵션 시장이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옵션 매수자들이 지불한 프리미엄 총액이 단 하루 만에 9억 달러에 달했다라는 사실은 시장의 변동성을 이용한 거대한 이 베팅이 제도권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거래량 폭발에 대해서 시장 분석가 파커는 특정 대형 헤지펀드의 마진콜 가능성을 강하게 제기했습니다. 이 레버리지를 활용해 외가격 콜 옵션을 대량 매수했던 펀드가 시장 폭락으로 인해 증거금 부족 상태에 빠졌고, 이를 메우기 위해 IBIT 현물을 시장에 투매하면서 가격 하락이 가속화되었다라는 주장입니다. 100억 달러 규모의 기록적인 현물 거래량은 이러한 강제 청산 과정에서 발생한 시스템적 매도세의 결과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분석이 시장에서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네, 반면 옵션 전문가인 토니 스튜어트의 경우는 단일 펀드의 청산보다는 시장 전체의 공포 심리에 의한 결과라고 진단했습니다. 9억 달러의 프리미엄 중에 약 1억 5천만 달러가 기존 풋 옵션 매도 포지션을 급하게 청산하는 과정에서 발생했다라는 데이터적 근거를 제시하면서 시장 참여자들이 패닉에 빠져 무질서하게 포지션을 정리한 것이 이번 변동성의 실체다라고 반박합니다. 원인이 무엇이든 이제 ETF 옵션 시장이 비트코인 현물 가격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그 덩치가 커졌다라는 사실은 투자자들이 반드시 예의주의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네, 비트마인의 탐 리의 경우는 현재 시장 상황을 바닥 다지기로 규정하면서 매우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탐 리는 이더리움의 역사적 패턴을 주목하고 있는데, 지난 8년간 이더리움이 60% 이상 급락했던 7번의 사례 모두가 결국 강력한 V자 회복으로 마무리되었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하락 뒤에는 항상 그에 상응하는 빠른 속도의 회복이 뒤따랐고, 이번에도 그 대칭적 패턴이 반복될 것이다 라는 분석을 내놓은 거죠. 이 톰 리 회장은 시장의 바닥에 또 다른 결정적 신호로 스트래티지의 주가의 반등을 꼽았습니다. 세계 최대의 비트코인 보유 상장 기업인 스트래티지의 주가가 약 25% 반등했다라는 것은 기관 투자자들의 심리가 이미 회복세로 돌아섰음을 시사합니다. 이 스트래티지는 시장의 심리를 가장 민감하게 반영하는 지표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 기업의 주가 회복은 곧 전체 crypto market의 반등을 예고하는 강력한 선행 지표로 해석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놀라운 점은 탐리의 비트마인이 현재 이더리움 가격 하락으로 인해 약 80억 달러의 회계상 손실을 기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낙관론을 굽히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들은 이더리움 전체 공급량의 3.55%를 보유한 거대 고래로서 단기적인 평가 손실에 전혀 흔들리지 않고 이더리움의 장기적 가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대 자본이 손실을 감수하면서도 물량을 던지지 않고 오히려 반등을 예고하는 것은 그들이 보고 있는 미래 가치가 현재의 고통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이겠죠. 현재 이더리움은 2000달러 선을 회복하기 위한 치열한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요. 아캄 인텔리전스의 sentiment 지표가 마이너스 330을 기록하는 등 시장 심리가 극도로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가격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은 매도세가 점차 진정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탐리의 전망대로 하락한 속도만큼 빠른 회복이 나타난다라면 2000달러 안착 이후에 이 상승 탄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강력하고 빠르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 또한 하락장을 대하는 남다른 시각을 공유하며 투자자들을 독려했습니다. 그는 가격 하락에 불평만 늘어놓는 사람들은 소인배라 지칭을 하면서 부자들은 오히려 자산을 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축복의 기회로 삼는다라고 일침을 가했는데요. 그의 비트코인 10만 달러 전망에 대해 비판하는 이들도 많지만 기요사키는 시장의 변동성이야말로 부의 격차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통로라고 일관되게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 기요사키가 이 비트코인을 이토록 강조하는 이유는 단순히 단기 시세 차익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달러 가치의 지속적인 하락과 인플레이션 심화 속에서 중앙은행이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는 유한한 자산만이 최후의 생존 수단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비판자들의 냉소 속에서도 그가 비트코인과 실물 자산의 비중을 확대하는 것은 장기적인 금융 시스템의 변화에 대비하는 그만의 확고한 생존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결국 하락장에서 누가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하느냐가 미래의 부를 결정짓게 될 겁니다. 이 스트래티지가 4분기 이 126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순손실을 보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월가의 주요 투자은행들은 여전히 매수 의견을 강력하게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이 TD코언과 벤치마크는 이러한 손실이 비트코인 가격의 하락에 따른 비현금성 평가 손실일 뿐 회사의 실질적인 유동성이나 운영 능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즉 정부상, 장부상의 수치일 뿐 실제로 회사의 현금이 밖으로 빠져나간 것은 아니라는 점을 시장은 이미 간파하고 있는 겁니다. 이 스트래티지는 현재 약 500억 달러 가치의 비트코인 71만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보유 현금 또한 22억 5천만 달러에 달하는 탄탄한 재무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벤치마크의 분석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이 8,000달러 밑으로 추락하여서 수년간 머물지 않는 이상 이 회사가 재무적 스트레스를 겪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또한 이들의 부채 구조는 비트코인 가격과 연동된 강제 매각 조항이 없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폭락장에서도 물량을 던져야 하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벤치마크는 올해 말 비트코인 가격이 22만 5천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매우 강력한 전망치를 유지하고 있는데 스트래티지의 자본 구조는 비트코인 수익률의 약 1.5배를 추종하도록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상승 시 주가 탄력은 현물보다 훨씬 압도적일 겁니다. 기관들이 보는 비트코인의 적정 가치는 현재 시장 가격과는 상당한 괴리가 있는데요. 이러한 거대 기관들의 정밀한 분석과 확신은 우리가 지금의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잡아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됩니다. 네, 이제 시선을 조금 돌려서 XRP와 리플이 준비하고 있는 거대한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XRP는 전통 금융의 폐쇄적인 결제망인 스위프트를 대체할 준비를 사실상 마쳤다라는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스위프트는 노후화된 시스템으로 인해 국제 송금 시에 평균 2영업일이 소요되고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지만 XRP는 단 3초에서 5초 만에 모든 최종 결제를 종료시킬 수 있는 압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메시지 전달을 넘어서 실제 가치를 실시간으로 이동시키는 금융의 혁명인데요. 리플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75개 이상의 금융 라이선스를 확보하며 제도권 진입을 위한 법적 토대를 완벽하게 구축해 놓았습니다. 가상자산이 실제 금융 인프라로 쓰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규제 준수인데, 리플은 이 분야에서 타 프로젝트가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연간 150조 달러 규모에 달하는 스위프트의 거대 결제 시장이 XRP라는 효율적인 기술적 혈관으로 대체되기 시작했다라는 분석은 이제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 XRP의 강점은 단순히 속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비용적인 측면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수십 달러에 달하는 기존 은행 송금 비용과 달리 XRP는 건당 수수료가 0.0002달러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가 있죠. 또한 거래 실패율도 0.001% 미만으로 매우 낮기 때문에 전 세계 주요 금융기관들이 리플의 On-Demand Liquidity, 이 ODL 모델을 앞다투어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중간 매개 기관 없이 자산을 즉각적으로 교환하는 이 방식은 기존 금융의 비효율성을 완전히 해결하는 열쇠입니다. 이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는 향후 5년 내에 XRP가 스위프트 시장 점유율의 14%를 차지하겠다라는 매우 구체적이고 공격적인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14%라는 수치는 연간 약 21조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자금이 XRP 레저를 통해 매일같이 유통됨을 의미하는데요. 이 갈링하우스는 스위프트가 실제 자금 이동 과정에서의 유동성 병목 현상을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지적하면서 XRP가 그 대안으로서 전 세계 금융의 산소와 같은 필수 자산이 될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 거센 블록체인의 추격의 위기감을 느낀 이 스위프트 또한 2026년 상반기 출시를 목표로 실시간 결제 스킬을 준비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의 반응은 냉담한 것이 사실입니다. 스위프트는 여전히 중앙 집중화된 구조와 복잡한 중개 절차라는 태생적인 한계를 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스위프트의 이러한 행보 자체가 오히려 기존 모델의 비효율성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고, 결국 시장의 표준은 이미 실시간 정산 인프라를 구축한 XRP로 재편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네, 가상자산 시장의 진정한 생존 가치는 결국 실질적인 use case가 있냐 없냐로 판가름 날 겁니다. XRP는 단순한 투자 자산을 넘어서 전 세계 금융 네트워크를 하나로 잇는 이 핵심 인프라로서 그 입지를 날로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안정성과 규제 준수 역량을 모두 갖춘 자산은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가치가 시장에서 증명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스위프트의 독점 체제가 서서히 무너지는 과정에서 XRP가 어떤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될지 우리는 매우 진지하게 관찰을 해야만 합니다. 여기에 현재 이 트럼프 대통령의 강력한 친가상자산 정책 기조는 시장의 성장을 더욱 가속화하는 기폭제가 될 겁니다. 정부 차원에서의 비트코인을 비축하고 가상자산 관련 규제들이 완화되는 환경은 기관 자금의 유입을 더욱 정당화하고 촉진할 겁니다. 네, 정치적 지지와 제도적 안착 그리고 기술적 혁신이 동시에 맞물리는 지금 이 시점은 가상자산 역사상 가장 강력한 상승 에너지를 보유한 골든타임이다라고 봐도 무방한 것이죠.
네, 우리는 하락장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부정적인 소음들의 귀를 닫고 오직 차갑고 객관적인 데이터가 말하는 진실에만 집중을 해야 합니다. 17조 원의 스테이블 코인 유입, 연준의 대규모 유동성 공급 예고, 그리고 글로벌 금융 거인들의 장기적인 확신은 모두 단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지금의 가격 하락은 거대 자본이 포트폴리오를 전략적으로 재편하고 더 큰 상승을 준비하기 위해 개인들의 흔들리는 물량을 흡수하는 필연적인 과정일 뿐입니다. 네, 투자는 결국 숫자의 싸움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심리 싸움입니다. 누구나 가격이 오를 때 환호하며 사고 싶어 하고 내릴 때 공포에 실려 팔고 싶어 하지만 부의 주인공은 항상 대중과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이 기요사키가 강조했듯이 부자들은 하락을 축복으로 여깁니다. 가격이 떨어졌을 때 비로소 내가 믿는 자산을 가장 저렴한 가격에 손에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지금 여러분의 계좌가 일시적으로 손실 구간일지라도 자산의 본질적 가치를 믿는다라면 견뎌내야 합니다. 네, 오늘 제가 전달해드린 이 방대한 데이터와 분석들이 여러분의 불안함을 해소하고 투자의 중심을 잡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장은 늘 예측 불가능하게 변화하고 새로운 변수들이 끊임없이 등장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고 공부하며 데이터를 업데이트하고 냉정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닥터비트맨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이 안개 속 같은 이 시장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든든한 등대가 되어드릴 겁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거대한 자본의 공격적 유입과 제도권의 확고한 전망, 그리고 XRP가 그려가는 이 새로운 금융의 지도까지 여러분은 오늘 확인한 여러 지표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가슴에 와 닿으셨습니까? 특히나 이 시티뱅크가 제시한 18만 9천 달러라는 수치가 과연 올해 안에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XRP가 정말로 스위프트의 점유율을 뺏어오면서 세대 교체를 이룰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